제가 광주시장이라면 민주화 운동의 그 유공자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? 명단을 내 공개를 하겠어요. 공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사람들이 역사에 있었다. 난 그걸 왜 공개 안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. 그게 무슨 죄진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 네. 얼마나 자랑스러운 역사예요. 그러면 그 유공자의 자녀들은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겠어요. 그건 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을 한다면 나는 그 명단 공개하겠어요.
네. 명단 공개는 그건 법으로 지금 제어받고 있습니다. 음? 그 법으로 그것은 통제되고 있는 겁니다.
법을 개정하면 되죠.
아니, 물론 법을 개정하면 되고요.
아니, 민주당이 지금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데. 뭐야?
제가 오일팔 네. 명단 공개 문제는 정말 시장으로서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. 진지하게.
네. 제가, 제가 광주시장이라면 민주화 운동의 그 유공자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? 명단을 내 공개를 하겠어요. 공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사람들이 역사에 있었다. 난 그걸 왜 공개 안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. 그게 무슨 죄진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 네. 얼마나 자랑스러운 역사예요. 그러면 그 유공자의 자녀들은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겠어요. 그건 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을 한다면 나는 그 명단 공개하겠어요.
네. 명단 공개는 그건 법으로 지금 제어받고 있습니다. 음? 그 법으로 그것은 통제되고 있는 겁니다.
법을 개정하면 되죠.
아니, 물론 법을 개정하면 되고요.
아니, 민주당이 지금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데. 뭐야?
제가 오일팔 네. 명단 공개 문제는 정말 시장으로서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. 진지하게.
네. 제가, 제가 광주시장이라면 민주화 운동의 그 유공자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? 명단을 내 공개를 하겠어요. 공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사람들이 역사에 있었다. 난 그걸 왜 공개 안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. 그게 무슨 죄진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 네. 얼마나 자랑스러운 역사예요. 그러면 그 유공자의 자녀들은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겠어요. 그건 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을 한다면 나는 그 명단 공개하겠어요.
네. 명단 공개는 그건 법으로 지금 제어받고 있습니다. 음? 그 법으로 그것은 통제되고 있는 겁니다.
법을 개정하면 되죠.
아니, 물론 법을 개정하면 되고요.
아니, 민주당이 지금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데. 뭐야?
제가 오일팔 네. 명단 공개 문제는 정말 시장으로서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. 진지하게.
네. 제가,